두 번째 보실 곳 백이십 세대 칠십사 비 타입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세대 칠십사 비 타입입니다. 칠십사 비 타입, 칠십사 타입이지만 상당히 넓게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팔십사 타입과 견줘도 전혀 손색이 없는 상당히 넓은 면적입니다. 어, 보시면 이렇게 옵션이 들어가 있어서 전동 중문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동문이죠. 여기 위에 센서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상당히 럭셔리하네요. 그래서 보통 이런 소형, 중형 평수에는 이런 옵션들이 잘 안 들어가는데 아마 엑소디움이 지금 고급 브랜드를 내세우고 있기 때문에 이런 옵션들이 설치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신발장입니다. 신발장 뭐 차이가 크게 없죠. 대동소이한 신발장. 신발장 반대편 거울로 된 부분 열어봐도 다 신발장입니다. 뭐 거실 강화가 들어가면 크게 두 가지 중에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이렇게 타일이 들어가거나 아니면 이제 수입 목재로 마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타일을 선택을 하셨네요. 첫 번째 침실입니다. 첫 번째 침실 똑같이 이렇게 전면 큰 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큰 창의 색깔은 아까 봤던 오십구 타입과는 좀 다르게 돼 있죠. 샤시 프레임이 약간 오크색 느낌의 프레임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 것이 차이가 있겠죠. 위에 창은 열리고 아래쪽 창은 열리지 않는 똑같은 구조입니다. 어, 이쪽 방은 첫 번째 침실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죠. 이 붙박이장이 옵션이기 때문에 여기는 옵션 비용을 지불하시고 설치하신 세대입니다. 자, 두 번째 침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두 번째 침실 똑같이 붙박이장이 설치가 돼 있죠. 붙박이장이 설치가 돼 있고 방의 사이즈는 첫 번째 침실보다는 조금은 작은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거실입니다. 거실 우물천장 들어가 있고 간접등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간접등 같은 경우에 디밍 기능이 있기 때문에 색온도가 지금처럼 밝은 톤도 됐다가 또 노란색도 됐다가 색깔 조절이 가능합니다. 지금은 제가 여기 그 디밍 스위치, 리모컨이 없어서 직접 시연을 해보지는 못하지만 그 기능이 탑재된 등이 간접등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거실창 역시도 상당히 큰 통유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더 뛰어납니다. 여기도 지금 층이 그리 높지 않지만, 어, 전망이 상당히 잘 나오고 탁 트인 느낌을 주죠. 이 사이에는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난간이 설치가 됩니다. 이게 만약에 다른 철로 된 스텐으로 되어 있었다면 아무래도 좀 눈에, 아, 여기 외부 풍경이 가려져 보일 건데 이 유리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훨씬 뛰어나죠. 자, 그 다음 주방입니다. 주방의 경우에 아까보다는 톤이 다르죠. 아까는 화이트 톤이었다면 여기는 이렇게 어두운 톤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인덕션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 중간에 이쪽에 회전을 하면서 음식 냄새를 다 빨아들인다고 해요. 그래서 위쪽에 설치한 덕트보다 훨씬 더 효율적이라고 합니다. 이게 설치되어 있는 세대네요. 이게 made in Italy입니다. 이태리. 이태리제 수입산 인덕션입니다.
주방 수전도 와이드 수전 들어가 있죠. 이것도 주방 강화 옵션이라서 미국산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강화가 된 고급 자재를 사용한 옵션이죠. 그 다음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뭐 세탁기 설치하시고 건조기도 옆에 설치하시기 충분한 넓은 공간이에요. 세탁기, 건조기 설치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공간은 충분히 넓어서 뭐 쓰시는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 보실 곳 안방입니다. 대동소이한 안방이지만 안방에 숨겨진 공간이 따로 또 있죠. 안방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여기는 옵션으로 특화된 세대입니다. 그래서 바닥에도 이렇게 거실처럼 타일이 깔려 있고요. 드레스룸이 이렇게 멋들어지게 나오게 됩니다. 어, 기역자로 된 드레스룸, 상당히 가구 자체 톤이 고급스럽고 또 간접 조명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럭셔리한 느낌이 물씬 나는 그런 드레스룸입니다. 스타일러도 있네요. 딱 집에 들어와서 안방에 들어와서 요 드레스룸 오기 전에 스타일러에 옷 걸어놓고 드레스룸에 나중에 정리를 하고 뭐 그런 동선을 고려한 배치인 것 같습니다. 반대쪽 보시면 이쪽은 건식 세면대가 설치되어 있어요. 건식 세면대. 요즘에 이런 부분들이 아파트마다 좀 트렌드가 있죠. 그래서 건식 세면대가 설치되어 있고 옆에 이렇게 화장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화장대, 그 다음 건식 세면대 거울이 상당히 많아요. 거울이 많아서 여러분의 얼굴을 여러 각도에서 꼼꼼히 보실 수 있도록 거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안방 부부 욕실입니다. 안방에 있는 부부 욕실. 부부 욕실은 세면대가 밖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욕실 내부는 상당히 좁습니다. 뭐 넓게 해서 앉을 필요가 없죠. 외부에서 손 씻을 수도 건식이 밖에 나와 있기 때문에 그렇죠. 자, 안쪽에도 똑같이 여기 보면 숨겨져 있는, 네, 빌트인 되어 있는 해바라기 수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올라가는 파이프가 따로 존재하지 않죠.